안녕하세요. 절약계의 BTS 짤류스타 극한남입니다. 오늘도 K 절약을 전 세계에 전파하기 위해서 홀로 고군분투 중인데요. 아직도 주변을 보면 절약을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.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 제가 고안한 절약법을 공유하고자 합니다. 실생활에서 알게 모르게 새어나가는 불필요한 삼 대 지출 항목을 정리한 것인데요. 바로 BTS 절약법이라고 합니다. 먼저 B, 배달 음식 안 시키기. T, 택시 안 타기. 마지막 S, 스타벅스 안 가기. 이 세 가지만 기억해 두시면 한 달 기준 몇만 원에서 몇십만 원까지도 절약이 가능해집니다. 하나씩 부가 설명을 드리자면 일단 B, 배달 음식 안 시키기. 제 예전 영상을 보면 배달앱 이용하는 모습 자주 보셔서 의아해 하실 텐데요. 저는 한 번도 배달로 음식을 시킨 적은 없습니다. 전부 포장이었죠. 배달앱도 잘 이용하면 할인 혜택이 많기 때문에 식비 절약에 도움이 됩니다. 다만 포장이 아닌 배달을 시키게 되면 배달비 자체가 가격이 부풀려지고요. 또 간편하다는 장점이 있지만 이게 단점이기도 합니다. 편리한 만큼 쉽게 주문이 이루어지는데 그만큼 과소비할 확률이 높아지기 때문이죠. 배달 음식 절대 시키지 마세요. T. 택시 안 타기. 저는 자발적으로 택시를 탄 기억이 거의 없습니다. 버스나 전철, 대중교통을 주로 이용하고 한 시간 거리는 걷기 운동하는 셈 치고서 도보 이동합니다. 약속도 최대한 이른 시간에 잡아서 막차 시간이 끊기는 낭패를 사전에 방지합니다. 택시를 타고서 백 미터, 이백 미터 지나갈 때마다 올라가는 미터기 요금을 보고 있자면 돈을 길바닥에 버리고 있다는 느낌이 들어서 도저히 택시를 탈 수가 없습니다. 가까운 거리도 택시를 타고 이동하시는 분들이 헬스장에서 따로 러닝머신을 걷는 아이러니 웃기지 않나요? 택시 절대 타지 마세요. S. 스타벅스 안 가기. 스타벅스라고 지칭했지만 사천 원에서 오천 원대의 고가 커피 전문점을 일컫습니다. 가끔 공간 대여의 개념으로 매장을 이용하는 건 그래도 합리적입니다. 저는 커피값에 자리값이 포함되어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 오천 원에 커피를 사면서 매장의 공간을 대여한다는 개념인데 그 비싼 커피를 그냥 테이크아웃으로 사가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
그만큼 남들보다 바가지 쓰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매장 입장에서도 테이크아웃 손님은 매우 남는 장사이고요. 정 커피가 마시고 싶다면 천오백 원 하는 저가 커피 매장도 많고요. 또 무료 쿠폰도 많고 카누나 직접 커피를 타서 드시면 비용이 많이 절약됩니다. 이렇듯 BTS 절약법만 잘 기억해 두시고 실천하시면 나도 모르게 새어나가는 지출을 줄일 수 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. 저는 앞으로도 짤요를 더 널리 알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이상 절약계의 BTS 짤요스타 극한남이었고요. 시청 감사합니다.